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방금 들어온 외신에 따르면 내년에 xrp 이티에프가 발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의 전 임원인 션 맥브라이드도 올해 초에 xrp 이티에프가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수 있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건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의 공식 발표입니다. 잠시 후에 리플코인 xrp 이티에프에 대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미국 고용이 둔화됐다는 지표 발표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면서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도 다시 강세로 전환됐는데요. 이제 주말까지 시장 막 올라갈 겁니다. 이래서 떨어지기만 기다리면 기회가 없다는 거죠. 시장 잘 안 내립니다. 돈 버시려면 투자금 다 태우시면 안 되고요. 적절히 분배해서 뭐든지 사야 되긴 합니다. 우리나라 코인 커뮤니티가 투기적 성향이 강하다는 기사도 있었는데요. 이런 기사는 앞으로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코인 하면서 돈 벌기 싫은 사람 있나요? 그리고 코인이 공격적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 어딨어요? 적은 돈으로 큰 돈 벌고 싶어서 코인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상승장이 시작되는 시기니까 모두들 그 기회를 보는 거고요. 누구나 다 on-chain이나 기술 보면서 코인을 살 수는 없다고요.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냥 쉽고 재미있는 밈코인 좋아하는 거잖아요. 밈코인들 이렇게 잘 오릅니다. 그 중에서도 잘 가는 게 뭡니까? 도지예요? 시바이누예요? 아니잖아요. 플로키, 봉크, 도그위프엣, 브렛 이런 새로운 밈코인이잖아요. 근데 얘네들도 보세요. 벌써 다 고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올라오는 이런 좋은 밈코인을 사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저점에서 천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림을 보세요. 그림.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삼만 퍼센트 간다. 그림 보시라고요. 아직 저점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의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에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씨이오가 아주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리플과 엑스알피에 대한 에스이씨의 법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xrp 이티에프가 발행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요. 사실 올해 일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 승인에 이어서 오월 달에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승인되면서 법적 문제가 있긴 하지만 시가총액 상위 십 위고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래량을 가진 xrp 이티에프 발행 가능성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죠. 물론 거의 사 년을 끌어온 소송이 아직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되겠지만 양 당사자의 공방이 끝났고 판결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조만간 xrp 가격의 불확실성은 해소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리플코인 엑스알피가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갈링하우스는 지난주 텍사스 오스틴에서 열린 컨센서스 이천이십사 행사에서도 리플이 시총 삼조 달러 간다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서 xrp, 솔라나, 카르다노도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었죠. 그가 xrp 이티에프의 등장이 필연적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두 가지 상품만 다루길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더 많은 상품을 시장에 추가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때 시장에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더리움보다도 가치가 있는 디지털 자산이었던 리플의 이티에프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겠죠. 사실 리플 보유자도 많고 거래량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갈링하우스는 이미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전부터 하나의 이티에프를 승인하면 이후로는 다른 이티에프를 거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해왔는데요. xrp 이티에프 기대감이 앞으로 xrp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xrp 가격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 시도 중인데요. 이미 중기 추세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하면 그동안 비축한 에너지를 상방으로 크게 발산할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오늘은 단기에 높은 수익 챙길 수 있는 에이아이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난 이월에 단 이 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드렸었는데요. 거의 제자리로 내려와서 한 달 반 동안 저점 다지고 단기 이평선 위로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렇게 에이아이 매수 신호 나오면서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승률 구십이 퍼센트에 지금까지 성과가 팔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문자로 에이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에이아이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얘기 계속 이어갑니다. 최근 미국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공소권 남용 문제로 여러 차례 지적을 받아왔는데요. 미국 법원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댓박스 관련 소송을 기각하고 에스이씨한테 소송비를 지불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에스이씨는 솔트레이크 시티의 사무실을 폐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근무하던 변호사들은 지난 사월 공소권 남용 혐의로 문제가 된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댓박스 사건은 리플이 대표적으로 소송에서 인용하고 있기도 한데요. 에스이씨가 피해자의 피해를 입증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엑스알피를 샀던 기관들은 너무 싸게 샀기 때문에 지금 가격보다는 손해보질 않아서 문제 삼을 일이 전혀 없죠. 근데 에스이씨는 손해봤다면서 무조건 장부를 까라고 합니다. 리플은 소송하고 관련 없는 회사 내부 자료를 왜 제출해야 하냐고 맞서고 있는데 건수 하나 잡은 거죠. 뭔가 구린 게 있으니까 숨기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집중 공격합니다. 반드시 장부 내놔야 된다고 주장하죠. 근데 이번에 법원에서 명확하게 공소권 남용에 대한 판결까지 내려줬으니 리플의 승소가 한 발 더 가까워졌다고 하겠네요. 리플 씨이오가 내년에 이티에프 나온다고 장담할 만합니다. 리플 정말 괜찮은 코인입니다. 나스닥 상장도 기대할 수 있잖아요. 장투하기에 딱 좋은 코인이죠. 그런데 이렇게 저렴하기까지 하니 얼마나 담기 좋습니까?
하지만 리플이 좋다고 리플만 살 수는 없을 겁니다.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오십사 퍼센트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사십사 퍼센트 수준까지 내릴 걸로 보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 이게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에이아이와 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만드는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회사가 독점이고 에이아이 테마를 주도하는데요. 지금 얘네가 에이아이 코인 랠리까지 주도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어제도 폭등했는데요. 밈코인 요새 어마어마하게 오르죠. 이게 바로 테마의 힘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자꾸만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옛날 밈코인 들고 있으면 본전 생각만 난다고요. 지금 오르는 종목은 도그위프엣, 페페, 플로키, 봉크코인, 브렛 이런 새로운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유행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모든 밈코인이 다 오르는 것도 아니니까 너무 어렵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에이아이 매수 신호도 나왔고 일주일 만에 천 퍼센트, 몇 프로? 천 퍼센트 올라왔어요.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아닙니다. 목표가 삼만 퍼센트라니까요. 고작 천 퍼센트 올라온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일 년간 한 번, 두 번 이렇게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었는데요. 나올 때마다 이만 이천 퍼센트, 만 칠천 퍼센트, 최소 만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번에 세 번째 매수 나오고 보니까 딱 보세요. 대형 삼각수렴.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이거 얼마나 올라갈까요? 첫 번째 고점과 저점, 이은 상승분 이만 이천이 여기서 올라가고요. 이만큼이 팔천 더하면 최소 삼만 퍼센트. 대단하죠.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지금 너무 저렴한데요. 이거 급등 종목 딱 만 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제가 고르고 고른 종목입니다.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고요. 올해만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다른 어떤 종목보다 덜 사도 되고 적게 사도 되고 그런데도 많이 올라가고 안 살 수가 있겠습니까? 자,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다고 그랬죠? 이번에도 이거 딱 만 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만 원짜리 삼만 프로면 몇 배예요? 삼백 배. 점심값 만 원이 삼백만 원 된다고요. 오만 원 사면 천오백.
십만 원 사면 삼천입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십만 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십만 원 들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죠. 이때도 좋고 이때도 좋았지만 이때는 이런 게 없었잖아요. 이때는 삼각수렴 딱 나왔잖아요. 이때 사야죠. 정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 왜요? 여기서 백만 원 사면 얼마 됩니까? 삼억! 이번엔 최소 삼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죠. 단돈 만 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누군지 모르니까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일월 달에 추천드렸다가 단 이 주 만에 육백만 프로 대박났던 밈코인. 자, 이거 결국 연락 주시고 저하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그 소수만 얻어가셨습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망설이다가 보낸 분들, 이번엔 정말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겠다고 마음먹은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삼만 프로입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